그 두려움의 크기가 막상 오기 전에 이게 힘들다는 거야. 내가 정말 이런 데 가면 힘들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글리쌤입니다. 여러분들 점심 먹고 아, 일하다가 아, 잠시 나왔습니다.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의 그 연령대를 보니까 대부분 칠십 퍼센트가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넷 이런 분들이더라고요. 거의 취업이나 뭐 이직, 하여튼 직장생활 관련해서 굉장히 고민 많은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아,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걱정이 많을 거예요. 선배들한테도 많이 들었을 거고, 아, 뭐 작은 회사, 중소기업 가면 정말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 막 고민도 되고, 그렇다고 대기업은 어차피 소수의 깃발만 누군가한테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주어지는 그 자리는 아니잖아요. 어, 저도 회사를 큰 데서도 일해보고 작은 데서도 일해보고, 이제는 작은 회사도 이제 운영하면서 생각이 드는 거지만, 확실히 출발점이라는 건 있어요. 당연히 누군가는 높은 연봉으로 시작을 하고, 누군가는 좀 더 낮은 연봉, 낮은 어떤 복지, 처우 그런 걸로 이제 시작을 하긴 하죠. 그런데 어쨌든 내가 어쩔 수 없이 어떤 작은 회사에 갔다고 치면 일단 불평 불만을 당연히 할 수는 있어요. 어. 그런데 내가 그곳을 이직을 하지 않는 이상 몇 년간 이제 다니면서 이제 내가 뭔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중소기업, 작은 소기업, 음, 단점이 정말 많죠. 근데 장점으로 그나마 만들려면 뭘 생각을 해야 될까 얘기를 한번 해보면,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그냥 월급만 받고 일만 한다 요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최대한 뭘 활용을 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엄밀히 말하면 뭘 빼먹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무슨 횡령하라는 게 아니라, 음, 돈을 받고 다니면서 최대한 나를 위해서 뭘 배울 수 있을까. 자, 큰 기업에서는 사실 내가 하는 일만 정말 오랫동안 하면서 그 분야의 어떤 전문가가 될 수는 있는데, 내가 하는 일만 하니까 다른 부서가 도대체 뭘 하는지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야. 엄밀히 말하면 내 사업을 할 때 더 많이 배울 수 있던 곳은 이 작은 회사였어요. 뭐 case by case지만 뭐 대기업에서도 훌륭한 거를 많이 배울 수는 있겠죠. 자, 업무 분장이 잘 안 돼 있고 조직 체계가 무질서한 게 일단 그런 회사가 작은 곳들이 많긴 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내가 시스템을 어느 정도 복-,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작은 어떤 회사의 오너 마인드가 어떠냐에 따라 틀리긴 한데, 내가 나서서 뭔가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직원한테 힘을 실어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오너 입장에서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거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뭔가 하려고 한다. 지금까지 뭔가 하다못해 문서 체계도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곳을 이 친구가 뭔가 해보겠다 하면 그 기회를 어느 정도 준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내가 일 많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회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한번 해보는 거죠. 주어진 일만 십 년, 이십 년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사람이 무서운 게 안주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지금 한 거로 계속 응용을 하게 돼요. 조금 더 이제 발전하려는 게 필요하긴 한데, 결국에는 내가 여러분들 중에 뭐 취업이 진짜 목표고 그런 분들은 직장에서 일가를 이루면 되고, 내가 취업은 잠시 머물러가는 정류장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자신의 인생의 욕심을 한번 내보라는 거죠. 일의 욕심에 내보라는 게 아니라. 그리고 작은 회사에 가게 되면 그 오너가 일하는 거를 그래도 그나마 가까이서 볼 수는 있어요. 그걸 면밀히 관찰을 하고 내 걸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돈을 받으면서도 뭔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뭐 상사 뒷담화 당연히 할 수 있고, 회사에 대한 불평, 불만 당연히 있죠. 그런 거 얘기하면서 뭐 금요일에는 뭐 스트레스도 그런 식으로 풀고, 또 어떤 날에는 또 이 회사가 도대체 어떤 식으로 굴러가고 있는가 그거를 캐치하고, 내가 정말 사업을 하고 싶으면 그거를 나중에 적용을 하겠다. 아, 이런 회사에서는 이런 거를 배우면 안 되겠다. 아니면 뭐, 어, 이런 거는 괜찮다 하는 걸 자기한테 적용을 하는 거죠. 이왕 갔으면 생존 능력을 길러야 된다. 그러니까 대기업 가면 인생이 피고 중소기업 가면 인생이 망한다. 이건 당연히 이분법적인 사고고, 단점 많잖아요, 사실 중소기업에. 단점 많은데 그나마 장점을 없다고 해도 쥐어짜내고 하면 뭐가 나오냐면 여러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기획 일을 오랫동안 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무슨 회계 일도 안 해, 자꾸. 처음엔 너무 싫었죠. 나중에 내 사업을 꾸리면서 느끼는 거지만, 야, 회계 진짜 돈 받으면서 배웠구나, 내가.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왜냐면 이런 거 하나하나 배우려면 돈 주고 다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장에 다닐 때, 어, 밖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습득을 해야 됩니다.
당장은 큰 회사 다니는 친구들 당연히 부러울 거예요. 그 친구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노력을 한 거고, 거기 못 갔다고 해서 노력을 안 한 건 아니고, 단지 운이나 타이밍이 안, 안 맞았을 수도 있는데, 자신의 탓만 계속하고 상황 탓만 하다 보면 그 상황에 억눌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 상황을 내가 한 번은 만들어 나가야 된다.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직원일 때와 내 일을 꾸릴 때의 이 차이점은 또 있어요. 책임감 같은 게 많이 들기도 하고, 뭐 아르바이트생이 뭐 월급날 뭐 여자친구 선물 사러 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자꾸 귀에 들려오면, 야, 그래도 월급을 받으니까 저런 걸 할 수 있구나. 그럼 내가 월급을 지급을 못하면 저 일상생활에 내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어, 어떻게 보면 직원일 때, 어, 마음이 어떻게 보면 더 편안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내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 기분이 좋기도 하지만 다 일장일단이 있다. 모든 인생이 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작은 회사 갔다고 해서, 그리고 만년 직원이라고 해서 나는 여기에서 뭐, 아, 커리어를 마감할 것이다, 마감할 것 같다, 이런 마음 가지지 말고 그냥 사는 거 자체가 공부라는 거죠. 사는 거 자체가. 맨날 강의식으로 이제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실 편하네요. 그러니까 인생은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길은 나 있는데 내 길이 맞는지 찾는 게 참 인생에서 얼마나 힘들다는 거를 느끼고 살아갑니다. 우리 대부분이 어느 길로 가야 맞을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 가늠하기가 힘들다. 아까는 오르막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리막. 참 인생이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이 굴곡이나 이런 거를 아직 겪지 않아서 더 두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한번 그냥 맛을 보면 물론 그것도 힘들긴 한데, 두려움의 크기가 막상 오기 전에 이게 힘들다는 거야. 내가 정말 이런 데 가면 힘들지 않을까. 부딪혀 보기 전에 두려움이 드는 거 너무나 당연해요. 자기가 이상한 건 아니지. 그게 이제 인생이죠, 인생. 불확실한 게 인생이다. 아, 그거를 이제 확률을 높여가는 거지. 백 퍼센트는 없다. 조금 더 나아지게. 근데 가만히 있으면 뭐 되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지. 음.